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4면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형제 곧 세데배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데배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소서. 이 부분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 빛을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타이밍이 바로 세례 요한이 잡히셨다라는 것을 들으셨을 때부터 시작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났느냐? 헤롯 왕이 그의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려고 자신의 아내였던 사람을 이제 배위시키고, 그리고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이제 아내로 맞으려고 하고 있던 것을 요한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옳지 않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다가 감옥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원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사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니까 그 고향 땅에서 제가 원래 우리랑 같이 살던 앤데, 우리랑 같이 자라던 앤데 갑자기 어머니도 알고 아버지도 알고 다 아는데 갑자기 지가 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냐 하면서 배척을 당하시고 갈릴리에서 이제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갈릴리 지역에 가서 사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버나움이라고 나오는데 구약에는 등장하지 않는 동네입니다. 아마 포로기 이후에 사람들이 세웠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있는 동네인데 이 <clears throat> 가버나움이 위안의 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온 지역에 전도하면서 병자를 고치시고 사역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뭐 부족한 게 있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뭐 자신의 실력을 길러서 좀 더 수련을 하고 좀 더 영성을 닦고 하나님이 임재하심을 충만하게 받아서 사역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냥 그대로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전하시는 말씀이 곧 진리고 천국 복음이었습니다. 근데도 요한이 잡히 들어갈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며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은 순리대로 차례에 따라 질서 있게 이루어집니다. 세례 요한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나는 쇠하여야겠고 그는 흥하여야겠느니라. 나는 없어져야 될 존재고 내 뒤에 오실 분이 이제 흥하셔야 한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이제 잡혀 들어가고 그가 쇠하여졌을 때 예수께서 비로소 자신을 나타내시고 천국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시게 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 때가 있는 겁니다. 왜 지금 나를 안 알아주지? 왜 내 때가 지금이 아니지? 라고 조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쓰실 만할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고 예비하신 바로 그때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사용하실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내 생각과 내 뜻, 내 조바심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주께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준비를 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 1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깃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의 형제 <clears throat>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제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가 세데베 그의 아버지와 함께 그물 깃는 것을 <clears throat> 보셨을 때 이 형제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때 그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그 그물을 버려두고 그 아버지를 버려두고 바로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까도 제가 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 때를 앞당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때를 준비하는 겁니다. 부르실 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예수님을 따라 나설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주님 부르실 때에 지체 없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기쁨으로 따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준비를 위해서 우리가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땅의 것들을 사랑하면 되겠습니까? 이 땅의 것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자라는 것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구별된 자들, 세상 가운데 불러내어 주님께서 부르신, 택하여 부르신 자들, 에클레시아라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비로소 주님께서 또 한 번 사명으로 부르실 때 믿고 의지하며 주님을 따라 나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은 두 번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의 부르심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르심, 이것은 성도로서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사명으로의 부르심이 또 있습니다. 이것은 다 사역자가 돼야 된다, 목회자가 돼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낼 것인가, 무엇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인가, 이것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직업도 하나님의 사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관계도 하나님의 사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가 우리 주님께 무엇을 올려드려야 할까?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를 하나님께 스스로 물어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통해서 주께서 요구하실 때, 주께서 달라고 하실 때, 주께서 부르실 때 지체 없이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주님을 뒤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빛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본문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 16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어둠 가운데 빛이 비칠 때에 빛을 갈망하는 사람들, 참빛을 찾고 있는 사람들은 빛으로 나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빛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 안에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우리가 빛으로 나아가며 우리의 죄를 그분께 통해 자복할 때에 주께서 미쁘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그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안에서 사귐이 있게 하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신음하며 고통받고 있는 모든 백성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졌습니다. 우리는 그 죄악의 빛, 어둠을 이겨낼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빛이 비춰질 때에 우리의 어둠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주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고 계십니다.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빛에 응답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어둠들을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고 깨끗이 우리를 그 빛으로 태우며 정결하게 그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주님의 은혜에 우리 삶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주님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들로, 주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한 모습들로 주를 찬양하고 주님께 나아가기에 합당한 모습들로 다시 빚어지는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로 꼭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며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그저 우리가 멍하게 그냥 주님의 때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가 지체 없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마음의 준비와 우리의 상황을 정리하는 준비를 할 수 있길 원합니다. 주여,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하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 가운데 모든 어둠들을 살라내게 하시고 아버지 연약한 것들이 온전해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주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이 주님의 그 사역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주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는 훈련을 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에 우리가 다시 빚어지는 귀한 은혜들이 있길 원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우리를 다시 빚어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원하시는 모습대로, 주님의 형상대로 빚으사 온전히 주님의 사역을 도구로, 즉 거룩한 질그릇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 손에 복되게 하시고 귀중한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